아멘. 오늘 구약성경 스바냐 삼 장입니다. 구약성경 천삼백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스바냐 삼 장 구 절부터 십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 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그날에 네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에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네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자, 여러분 하나님을 아십니까? 어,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주일 학교 초등부 주일에 요즘 계속 설교를 하고 있는데 이번 주 설교 내용이 그런 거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하는데 선지자가 볼 때는 너희가 하나님을 안다면 계명을 지켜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말할 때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라는 것과 같거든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이었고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죠. 근데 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우상을 숭배하게 되고 하나님을 제사하면서도 하나님께 제사하면서도 어, 입술로는 우상을 경배하고 우상에게 어, 절하고 막 이런 행위들을 일삼았기 때문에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어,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자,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 후에 그들을 회복하시겠다는, 그들에게 대한 구원에 대한 소망을 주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우리 팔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은 오늘 우리가 <clears throat> 안 읽은 말씀인데 팔 절 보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분명히 다 소멸시키겠다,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중간에 보니까 내가 벌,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고 말할 때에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어요. 한 가지는 뭐냐면 말씀 끝에 나오는 내가 모든 나라를, 여러 나라를 소집하여 왕국들을 모으고 어, 이스라엘 나의 질투의 불에 그들이 다 온 땅이 소멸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심판하시겠다라는 말씀이고, 또 하나의 말씀은 오늘 우리가 읽은 구 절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리니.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넘어서서 이제 심판을 넘어서서 이제는 구원에 대한 소망을 주시는 거죠. 온 땅이 나를 섬기게 되겠다, 될 것이다라는 거죠. 어떻게 해서 이들이 하나님을 섬기게 될 수 있을까요? 어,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어, 여러 백성, 그거는 이스라엘 나라 여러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많은 나라 백성, 여러 나라 백성들, 여러 민족들의 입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이스라엘 넘어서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제는 온 땅에 여러 민족에게 증거 전파될 것이라는 것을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자, 입술을 깨끗하게. 자, 그동안의 입술이 어떤 입술이었다는 거예요? 깨끗하지 못한 입술이었다는 거죠. 깨, 왜 깨끗하지 못해, 못했을까요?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입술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찬양하고 우상에게 경배하고 어, 우상에게 감사하고 아, 이런 입술이었다라는 거죠. 그냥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아주 더러운 입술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근데 이 입술의 말 이런 것들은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되나요?
우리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깨끗해지니까 입술로 입술에 대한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는 입술이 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들을 바꾸어서 마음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셔서 그렇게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고백을 받으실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마음을 백성 여러 백성의 입술을 마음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어, 모두가 다 이제는 우상에게 나아갔던 그런 발걸음, 그러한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과 입술을 깨끗하게 하니까 이제 그들이 다 여호와 이름을 부르게 되고 하나님을 섬기게 되고 또 그 다음에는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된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두가 부르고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말은 한 가지라는 말이 어깨, 등 이런 것을 표현하는 그런 말이 의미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깨를 나란히 하고 짐을 지고 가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맞대고 음, 짐을 나르는 모습을 생각하면 되겠어요. 결국은 합심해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라는 거죠. 왜? 모두가 다 마음이 하나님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나오는 모든 행위들이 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행위들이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 뿐만 아니라 온 땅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자, 십 절로 가보면요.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음, 내가 제가 눈이 잘 안 보이네요 오늘 아침에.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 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어, 구스는 지금 어디를 가리키죠? 에디오피아, 어, 에디오피아. 그런데 이, 이 구, 유, 구약에서 구스는 남쪽 나, 남쪽에 가장 먼 나라를 표현할 때 이렇게 구스라고 표현을 해요. 아주 이스라엘에서 먼 곳이었기 때문에 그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칠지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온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렇게 하나님께 헌금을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어. 자, 십일 절. 자, 그 십일 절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날에 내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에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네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아멘.
자, 그때에 그날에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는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 하나님 앞에 사람들이 이렇게 어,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이때를 말하는 거죠. 자, 그때는 너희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악을 행해서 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엄청난 진노를 입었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기, 나오기 이전의 상태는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범죄한 상태잖아요. 그런데 그 너희들이 행한 모든 범죄로 말미암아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너희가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너희의 죄를 다시 들춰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너희를 다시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아니할 것은 그때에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자, 이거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 자랑하는 자들, 교만해서 자랑하는 자들, 다른 사람을 의미한다기보다 내 안에 있는 교만, 아, 나, 나를 교만하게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만들고 우상숭배하게 만들고 순종하지 못하게 만들었던, 내 안에 나를 교만하게 만들었던 모든 것들, 그러한 자들을 다 어떻게 하신대요? 제거하신다는 거. 제거하여 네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거다. 그러니까 내가 교만한 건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교만한가요? 그렇지 않죠. 내 안에서 나, 내 안에서 내가 나 때문에, 내 문제잖아. 나의 문제. 내가 교만한 거잖아요. 너 안에서 교만을 제거하고 그 안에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니까, 하나님으로 채우기 때문에. 자, 우리 한번 십사, 십, 십오 절, 십사 절부터 끝절까지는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게 될 축복에 대한 약속의 말씀인데, 우리가 한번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에 계시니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자, 십칠 절도 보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자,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교만을 다 제거해 주시니까 하나님 여호와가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실 수 있는 거잖아요. 자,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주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 거하시잖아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걸 계시는 걸 알지 못하느냐 말씀하시죠. 우리 안에서 교만을 제거해 주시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함께 계시니까 이제는 우리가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거다. 그리고 너희가 어, 우리가 기쁨을 이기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것들을 누리고 살기 때문에 이제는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하나님이 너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고 너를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우리가 이런 기쁨을 누리게 될 거라는 거죠. 자, 우리 안에 그 가장 우리 안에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우리를 범죄하게 만들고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이끌고 가는 게 결국 범인이 뭐예요? 누구예요? 내 안에 있는, 크게 얘기해 보세요. 내 안에 있는 교만이라는 거죠. 교만, 교만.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을 다 뽑아내 버려야 돼요. 그냥 하나님은 근데 그냥 뽑아내주지 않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니까 우리 안에 있던 교만들이 빠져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와가 너희 안에 계시니 그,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안에 있는 교만들이 빠져나가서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겸손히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가 될 거라는 거죠. 자, 주일학교에서 그 말씀 전한 말씀 중에 처음에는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안다. 그런데 하나님 계명을 따라 살지 않아요. 그런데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누구를 닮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서 살아야 되는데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라고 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지 않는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안에 모시면 반드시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그렇게 살도록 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어, 우리가 교만하지 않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도와주신다라는 거죠. 자, 십이 절은요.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진짜 곤고하고 어렵고 가난하고 힘들고 슬프고 그런 사람들을 가리키기도 하지만 이러한 모든 어려움을 겪고 난, 견디고 난 이후에 그 신앙 안에 있는 서 있는 사람들, 음, 자, 신실한 믿음을 가진 그런 사람들을 일컫는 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가 이런 어려운 시기를 다 지나고 나면 우리가 믿음 안에 새롭게 세워지게 되잖아요. 우리 안에도 그러한 곤고하고 어렵고 힘들고 하는 부분들이 있지만 우리가 시련을 견디고 환난은 견디고 지나고 다 이겨내고 나면 우리 안에도 이러한 신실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러한 신앙의 모습들로 우리가 점점 이렇게 세워져 가게 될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호와 이름을 의탁하여 하나님 앞에 이제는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삶이 항상 안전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항상 평안하고 안전하고. 자, 우리 십삼 절 마지막 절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자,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자, 하나님의 구원을 입어서 이제 회복된 자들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세상 끝날에 구원을 입게 될, 얻게 될 모든 사람들, 이제 이들이 거짓을 말하지 않고 입에 거짓된 혀가 없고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다. 자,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사람들이 안전하게 먹고 마시고 자고 하면서 평안을 누리고 행복하게 사는 거, 이것보다 더 우리의 만족한 삶이 없잖아요. 우리의 모든 삶이 이렇게 되면 만족하고 행복하고 평안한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기 때문에 이런 평안을 누리게 될 거라는 거죠. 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누리게 될 영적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이 이때 말씀하신 게 지금 어느 쪽 말씀이에요? 얼마나 오래된 말씀이에요? 이천 년도 훨씬 넘은 이전의 말씀 주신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 지금도 똑같잖아요. 우리가 먹고 마시고 평안히 자고 잠잘 자리 있고 날마다 살아가면서 염려 없고 하나님이 보호하심 안에서 걱정 없이 살아가면 이보다 더 안전하고 복된 삶이 어디가 있어요. 오늘도 우리가 사실은 그것을 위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내 안에 있는 적들을 다 하나님께서 제거시켜 주시고 나를 힘들게 만드는 외부에 힘들게 하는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보호해 주심으로 이렇게 안전한 삶을 누리게 될 거라는 거죠. 어. 자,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너희가 잘못했으니까 너희가 벌을 받아야 되라고 심판만 말씀하신 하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 분명히 잘못했을 때 심판하시고 징계하시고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어떤 거예요? 반드시 그의 그 뒤에 따라올 구원의 회복, 회복에 대한 약속, 구원에 대한 소망을 하나님이 항상 우리에게 주시죠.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 준비하면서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야, 부모가 자녀에 대한 사랑이 아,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에서 나온 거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사랑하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잖아요. 부모도 어때요? 자녀들을 키울 때, 양육할 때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심판하지만 심판을 위한 심판이 아니잖아요. 징계를 위한 징계가 아니잖아요. 어. 징계 뒤에 뭐가 따라와요? 분명히 회복이 따라와요. 분명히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한다. 내를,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하고 너를 지키고 아낀다라는 것이 분명히 따라오잖아요. 그래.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제대로 안다면, 우리가 정말 눈곱만큼이라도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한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부분에 대한 것밖에는 알 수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은 여기 기록되지 않은 것보다 더 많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 알아야 되지만 그걸 다 하나님이 표현을 안 해놓으셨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우리가 눈곱만큼이라도 정말 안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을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 명령 지키면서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